광주 3.15 의거 기념사업회 창립 현장에서 창립을 주도한 창립의 현장 소리와 60년 3월 15일 숨가빴던 현장에서 움직였던 당시의 주역을 만나보았습니다.
오늘 3.15 창립총회를 마치신 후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상당히 보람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제가 뭐 경과보고를 통해서 정말 말씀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이 단체 차원에서 이렇게 3.15 역사바로세우기 운동을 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건의 한계, 또 여러 가지 참여의 한계. 그러는데 이제 그것이 범시민적 차원으로 이렇게 승화가 되어 가지고 그러한 그 분위기 속에서 오늘 이렇게 창립총회를 맡게 되어서 명실공히 오늘 이 광주 3.15 의거 창립총회는 바로 범시민적 차원에서 오늘 발족됐다는 의미에서 대단히 의미가 있고 앞으로 대단히 기대가 됩니다.
3.15 주역으로서 오늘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정말 거의 60년 전 일인데 정말 내가 그 학생 시절에 구호를 외치면서 독재 정권 타도를 했던 그런 감회가 다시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고, 광주 시민께서 이렇게 새로운 역사 정리를 해 나가시는 걸 보고 광주 시민 위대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보람을 느낍니다.
아, 네. 오늘 저는 가장 기분 좋은 날입니다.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개인이 문제 아니라 광주의 정신을 제대로 정리를 해놓고 가야 하는데 그동안 그게 좀 미흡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야 비로소 광주의 저명한 또 시민운동가 모든 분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기념사업회가 발족됐으니 이제 우리는 떠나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필요하시단다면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 증언해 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광주가 광주다운 행사입니다. 얼른 이야기를 해서 이것은 대한민국을 대표로 하는 행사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이야기하면은 소위 그 4.19 하면 광주도 그야말로 3대 도시로서 유명합니다만은 이것은 상대 도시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야기고 유일하게 최초이기 때문에 4.19에서 광주 3.15가 빠지고는 이야기가 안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광주 시민의 영광이면서도 광주 시민의 긍지입니다. 여태까지 그것이 잠자해 있었던 것은 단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광주 사람들이 못나서가 아니라 3월 15일부터서 4월 15일 사이를, 4월 26일 사이를 4월 혁명 기간으로 하고 있어서 이것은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이고 혁명이었습니다. 그래서 4월 19일에 기념행사를 하니까 당연히 우리는 묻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마산은 3.15 때 집중적으로 많이 다쳤기 때문에 사실상 마산의 행사는 그것이 3.15 기념행사가 아니라 3.15 희생자의 제사를 지내는 날이었던 것이 마산시가 마산 시민의 날로 정하면서 이것이 발전해갖고 오늘 3.15 의거 날짜리 됐습니다만은, 그것은 앞으로 역사가 한 사건의 두 개의 기념일을 갖고 있다는 모순점을 시정하는 데는 앞으로 할 일이고, 우리는 적어도 최초의 시민봉기, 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최초의 항쟁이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되니까 이때에 바로 광주가 바로 서는 날이다. 광주가 올바르게 그야말로 의기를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이야기를 해서 광주 3.15 의거를 지키지 못하는 한 광주 전남 사람들은 우리 기계를 지키지 못한다. 이것을 바로 잡은 날은 날 대한민국의 의향으로서 광주는 다시 역사에 부상할 거고, 이것을 살려서 대한민국을 컨트롤하는 지도자가 그 의기로 받드는 그야말로 유명한 지도자가 발생할 수 있도록 그 혼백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3.15를 주장했던 거고 기념사업을 주장했던 거고, 저희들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우리들이 여태까지 원했던 하나의 어떤 뜻은 이제 마무리됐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앉아서 여러분이 하시는데 박수 열심히 치고 필요하다면 달려가서 증언해 드리겠습니다. 광주 3.15 의거가 4.19의 최초 데모고 의거 아닙니까? 맨 앞에서 최초에 다쳤기 때문에 4.19 혁명의 대한민국의 최초 부상자입니다. 제가. 네, 최초 부상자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하나의 어떤 역사적인 소위 책무라고 그럴까? 이것을 고스란히 전해주고 우리 광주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저는 상관없습니다. 저 개인은. 근데 문제는 광주 정신을 제대로 지켜주자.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대단히 뜻이 깊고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